우와, 이걸로 내 거 그거 약, 내 거 이름 새기면 돼.
어, 안 해도 되고.
뭐 발판 안 해도 되고. 네. 어, 속도는 이제 이걸로 맞춰놓으면.
아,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 신, 이런 바지 있잖아요.
네네.
좌복 바지.
네네.
이 응대.
이게 같이 번을 가시면 쓰기 힘드세요. 반대로. 근데 얘는 가세요. 네, 밑을 잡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. 자, 반대 방향으로 또 돌려보세요. 이번엔. 그렇죠. 그리고 지나가세요. 이거 좀 풀어주셔야지. 나중에. 어, 고생하셨어요. 가세요. 맞아. 이렇게 잡당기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자, 이제 옆에 수유를 하시면
똑같이 한 번 더요. 여기서 이제 시선이 바깥으로 돌리고 다음에는 이 안으로 걸어서 이렇게 걸리는, 걸는 거예요. 자, 알겠어요. 예, 바깥으로 돌리고, 예, 예. 이렇게 해서 쭉, 요, 요 매듭은 꼭꼭 해서 나중에 여기 딱 매듭이 이렇게 이쁘게 되니까요.
또 위에서 아래로.
어, 어, 된 것 같아요?
그렇지?
어,
또 위에서 아래로.
왜 움직이냐?
그렇지?
어, 됐지.
또 위에서 아래로.
자, 밑으로 내려가서 위로.
그렇지? 위에서 아래로.
자,
모양 나오지? 한 번만 더 하자. 위에서 아래로.
어, 따요?
지금 안 돼요?
아까부터 또 잘라보자.
어? 자, 그 다음에는 요거 한 칸 띄우고 여기 하는 거야. 응? 어디세요?
어.
예?
저희는 저쪽 H, H요.
아, 뭐 하시는데?
여기서.
저 와이어 수출하는 회사예요.
아, 네. 저희는 자수 쪽이에요, 저희는.
한 칸 띄우고 여기. 응? 여기. 어? 한 칸, 한 칸을 띄우고, 봐봐. 여기. 위로 올려야 돼? 어, 너 다 했어?
네.
하나에 십만 원씩. 얘네는?
이거는 최신 스타일이네.
잘 눌려요, 되게.
음.
생각보다 되게 잘 눌려. 생각보다 되게 잘 눌리지?
<laughs>
벡터 형식의 파일은 저장도 가능해요.
고양이 사진으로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고양이 어느 정도까지
구황제본을 딱 하면은요, 세 땀이 갔다가 다시 세 땀이 와서, 예,
저희가 계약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게 프로그램 이거 하는 게 어려울까요?
돌이 안 풀리죠.
어, 조금 컴퓨터 하실 줄 알면은 그래도 금방 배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요것만 딱 꽂기만 하면은,
지금 요게 요거인 건가요? 이게 뭐가 달라요?
아, 그 제본기가 다른데요. 지금 여기 끼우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기는 해요. 요 제본기 같은 경우에 슬라이드 형으로 밀어 넣는 거고, 이건 이어서 그대로 내려 넣는 거예요. 그다음에 이건 지금 디즈니 제본기여가지고 요 디즈니 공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제본기인데 얘는 기본 제본기예요.
그쵸.
아, 이게 더 싼 거, 더 비싸요?
더 비싸요. 네. 요거는 피벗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네.
고양이나 강아지로 만약에 한다고 하시면 모르겠어요.
십만 원대예요.
아, 그냥 여기서 하시는 건 아니고 아예 컴퓨터 노트북 같은 데다 끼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따로 판매를 해요. 그거는 가격이 그건 조금 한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.
육십칠만 원이에요.
아, 네.
쓸 때보다 더 비싸요. 이제, 어, 이것도 의미는 있어요. 그래서 완전히 내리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살짝 올리면은 이제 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크게 불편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 뒤에 여기에 수가 있어요. 발꼬리가 있어서 발꼬리가 바늘 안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서 올리면은 올라가는 그런 원리고요. 이거는 이제 요 장치, 요거를 끼는 순간, 예, 여기에 끼는 순간, 예, 벌써 이제 그 뭔가 마무리가 됐죠. 예. 예, 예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완전 자동. 자동이고, 요거는, 요거는 고리형. 고리형. 그러니까 이제 씻기는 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, 땀 길이, 땀폭 이런 거를 요걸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. 예, 땀 길이. 예, 그러니까는 요거는 이제 숫자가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여기 보시면은 한 땀과 한 땀이 이 점 오가 제일 큰 땀이에요.
어,
일반적으로 이제 뭐 이 점 오 밀리미터, 예, 예.
이게 종이든 천이든 다 된다고요?
예, 그리고 최대 오 밀리미터까지 돼요.
필름지도 되고요.
그럼 이거는 정확한 오 밀리미터예요. 정확한 오 밀리미터. 그리고 이제
하다가 막 이거 내내 걸리는 그런 작품들 있잖아요. 근데 이건 그러지가 않아서 확실히 성취감은 있는.
크리스마스 트리 전구 같아요, 그거.
아, 이 정도는 그렇죠.
이렇게 조그만 공기청정기도 있는 거예요?
네, 그건 차량용이나 좁은 공간에 쓰시는 거고요.
아, 차량용.
저희 지금 두 병 하시면 한 병에서 천 원 할인하는 이벤트 하고 있어요. 두 병 하시면 천 원 할인하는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.
하나 줘보세요.
어떤 거 드릴까요? 사진은 안 되세요?
네.
어, 물을 부어주세요? 무슨 물을 부어줘요?
얘는 이만 원이고요. 이만 원까지 있어요.
무슨 물 부어줘요? 수돗물?
그냥 찬물로 부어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 수돗물 부어줘도 돼요?
네.
정수기 물
받아놨던 물이 더 좋기는 한데요. 수돗물도 괜찮아요.
수명은 다
그 안에 뭐가 있어요?
안 싸고
이끼 같은 거 식물이요.
아, 식물이 있어요.
서바이벌 한 층, 서바이벌 한 층.
네.
걔는 팔만 원.
나무가 이거는 이제 고급 나무고 나무 이파리라서 약간 진해요. 삼만 원, 또 오만 원, 오만 원짜리.
이걸 이렇게 한번 이렇게 눌러보 그냥 이거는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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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는 거예요. 이게 엄청 편해요. 고급스럽죠.
딴 거 취재하러 왔는데 얘가 있더라고. 커피 좋아하니까.
Bunu, bu ne yaparsa bu öterse birisi ölür diyor değil mi?
Baykuş konmaz.
안녕하세요.
다시 한 번.
제가 다시 한 번만 해봐.
오.